시험 문제 거의 100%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유의 문제는요. 이런 유의 문제는. 계산 순서 어떻게 돼요? 계산 순서?
거듭제곱.
거듭제곱부터죠?
네.
거듭제곱부터라 그랬어. 그 다음 뭐야?
소, 중, 대, 괄호.
그렇지. 괄호를 푸는데 괄호는 어떻게 한다? 소, 중, 대, 괄호. 그 다음에 뭐야? 곱셈과 나눗셈. 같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? 순서대로. 그 다음 덧셈과 뺄셈. 역시 마찬가지로 한다. 순서대로. 됐어요?
네.
이렇게 춥냐 지금? 추워? 안 추워? 괜찮아 상황이고?
네.
아니 움츠려 있길래 추운 줄 알았어. 거듭제곱 있어요 없어요?
없어요.
없죠? 그럼 제껴버리고 뭐부터 풀러가?
소괄호.
소괄호부터 푸는 거죠?
네.
자, 연필 드세요. 연필 드시고 지금부터 쓰는 걸 잘 써요. 이 문제를 풀 때는요, 얘들아, 처음에 연습할 때 풀 때는요, 이렇게 푸는 겁니다. 지금 선생님 따라하세요. 난 지금 거듭제곱 풀러 갈 건데 거듭제곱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죠. 그럼 뭐부터 푼다? 소괄호부터 풀면 돼. 그럼 소괄호 풀러 갈 거니까 나머지 건들 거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죠. 소괄호 풀러 갑니다. 그냥 시작. 자, 10x 플러스 대괄호 마이너스 2x 쓰면서 얘기해라. 마이너스 2x 플러스 7 마이너스 중괄호 5 마이너스 이제 소괄호 풀어야 되지. 소괄호 풀면 어떻게 될까? 마이너스 분배해주면 되겠죠?
네.
그 마이너스 얼마? x 마이너스 3 중괄호 닫고 대괄호 닫고 소괄호 푼 거야 이제. 맞아 안 맞아? 이해 가요?
네.
이제 풀었으니까 어떻게 해? 계산되는 거 계산해줘야 되겠지? 소괄호 풀고 소괄호 계산하러 갑니다. 나머지 건들지 말라고. 10x 플러스 대괄호 마이너스 2x 플러스 7 마이너스 중괄호 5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에요. 이거 가운데 중괄호 안에 계산 돼 안 돼? 계산 안 돼요? 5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인데?
돼요.
되죠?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x 5랑 3이랑 빼라는 얘기지?
네.
그럼 얼마 남아요? 플러스 2지. 중괄호 닫고 그 다음에 대괄호 닫고. 됐어요?
네.
소괄호 풀고 계산했으니까 이제 중괄호 풀면 돼. 중괄호 풀러 갑니다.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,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중괄호 풀러 갈 거예요. 중괄호 풀려면 마이너스 분배해줘야 되겠지? 분배하면 얼마입니까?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근데 이거 적을 때 지금 100개 적은 거야? 계산하면서 적어.
네.
알겠어요? 수학은 무조건 필기에 계산하면서 적는 겁니다. 중괄호 풀었으니까 어떻게 계산돼야 되겠지? 계산하러 갑시다. 10x 플러스 대괄호. 자, 계산되는 거 있죠?
네.
얼마 있어요? 마이너스 x 플러스 5죠? 7 마이너스 2니까. 맞아요? 안 맞아요?
맞아요.
자, 대괄호 안에 계산해서 이제 뭘 풀러가? 대괄호 풀러가면 돼요. 대괄호 풀러갑시다. 10x 플러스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라고 쓰면 되죠?
네, 마이너스.
그 다음 플러스 그대로 5라고 쓰면 되죠. 계산 돼야 안 돼? 되죠? 그럼 얼마라고 쓰면 돼? 9x 플러스 5. 정답은 뭐예요? 얘가 정답이 되죠.
니들은 이거 계산할 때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. 식 이렇게 써가면서 계산하는 거야. 선생님 문제 여러 번 써야 되니까 귀찮아요. 아니요, 귀찮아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하세요. 중학교 1학년 1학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중학교 1학년 1학기가 넘어갈수록 이렇게 하고 앉아있으면 혼나요. 그건 오히려 혼날 일이고요. 선생님 왜요? 식 잘 썼는데. 아니요. 시간 옴팡지에 걸립니다. 큰일 나요.
누나들은 식 쓰지 않아요.
다시요?